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 같이 풀어보실 문제 신HSK 4급의 독해 이 부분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ABC의 문장 의미에 맞게 순서를 배열을 하시는데요. 먼저 꼭 문제를 풀어보시고 저랑 같이 보셔야 합니다. 이게 또 틀리는 과정이 있어야 시험에서 안 틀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 꼭 풀어보시고 A번 볼게요. 他赶快拿起话筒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赶快라는 부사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赶快가 재빨리, 빨리라는 뜻이에요. 재빨리 서둘러 뭐 어떤 동작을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앞에 어떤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 반응을 재빨리 뭔가를 해준다라는 느낌으로 이 A번 문장이 赶快라는 부사를 가지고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놔두시고 자, B번 볼게요. 听到办公室电话响. 听到 들었다 이런 말이죠. 뭘 들었어요? 사무실 전화가 响. 이 响이 동사로 쓰였을 때는 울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사무실 전화가 울리는 소리를 듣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듣고 그 다음에 여러분 A번 연결해 볼 수 있겠죠. 그는 재빨리 얼른 拿起话筒.拿起 여기는 손으로 집어서 들어 올리는 거예요. 拿起话筒이 뭘까? 그렇죠. 우리 수화기를 话筒이라고 합니다. 그는 얼른 재빨리 수화기를 들었다 이런 말이에요. 자, C 볼게요. 原来 알고 보니 뭐뭐였습니다. 여러분 原来 하게 되면은 부사로 맞아요. 원래라는 뜻도 있고 본래 애초에라는 뜻도 있는데 얘가 또 알고 보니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 是 뭐뭐였습니다. 뭐뭐입니다. 同事小李 그 회사 직장 동료 샤오리가 누굴 찾아요? 找 왕 땡땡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요거 어떻게 읽어야 돼요? 会计会计 하게 되면 회계, 회계, 경리, 그쵸? 그래서 왕 会计를 찾는 그런 전화였다라는 내용으로. 그래서 우리 순서를 배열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왜 많이 틀리시냐면요. 이 B가 주어가 없는 상태에서 听到 이렇게 먼저 동사 확 나오니까 많은 학생들이 이걸 첫 번째 문장으로 놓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 A를 맨 앞에 놓는 학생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 이 赶快라는 요 부사를 통해서 아, 어떤 상황이 먼저 있어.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 재빨리 어떤 행동을 해 라는 표현으로 우리 연결을 해주시면 결국엔 뭐다? B, A, C 형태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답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다음 57번 문제. 그래요. 우리 但 접속사로 하지만 그러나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문장 될 수 없습니다. 却도 요 바로 연결되어 있는 이 却도 하지만 그러나라는 의미의 부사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러나라는 의미의 접속사와 부사를 같이 썼다. 왜요? 지금 주어는 생략돼 버렸어요. 그래서 둘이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왜 두 번 썼어요? 똑같은 뜻인데. 강조. 하지만 그러나 강조한 거예요. 결국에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접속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 첫 번째 문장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죠. 그럼 다른 문장을 먼저 볼게요. B번 보니까 앞에 白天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백주 대낮이라고 합니다. 우리 낮을 白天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얼른 보니까 밑에 또 晚上이 있어. 晚上. 그럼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 명사 있죠. 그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순서대로 배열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白天他 낮에 그는 땡땡, 여긴 그래도 최소한 주어는 있어. 그렇죠? 그다음에 晚上 저녁에 白天 낮이 먼저니까 그다음에 晚上을 배열했는데 여기는 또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주어가 있는 B번 문장이 나오는 게 먼저 오는 게 당연히 또 맞죠. 그래서 해석을 해볼게요. 낮에 그는 去一家养老院 한 양로원에 가서 当了志愿者 이렇게 되어 있네. 여러분 이 표현도 너무 중요해요. 이 志愿者 하게 되면은 그래요. 한자 그대로 지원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자원봉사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当了志愿者 하게 되면은 자원봉사자의 역할을 맡았다? 즉 자원봉사를 했다라는 표현을 중국어로 지원자가 되었다, 지원자 역할을 맡았다 이렇게 씁니다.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한 양로원에 가서 자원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他가 생략됐어요. 왜냐? 먼저 언급이 됐으니까. 저녁에 躺在床上 침대에 누우니까 觉得 어땠어요? 어떻게 느껴져서 很累 피곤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어떻다? 但却 하지만 하지만 강조 很开心 마음은 즐거웠다 라는 표현으로 해서 우리 연결을 BCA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 문제 풀어볼게요. 我和妈妈决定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와 엄마는 뭐뭐 하기로 결정하였다. 그러니까 앞서서 뭔가 어떤 전제들이 나오고 이런 상황이어서 마무리로 뭐뭐 하기로 결국에는 결정했다라는 의미로 맨 마지막에 빼볼 수 있겠어요. 계속 볼게요. 明天去逛逛. 내일 가서 구경하기로. 明天去 어디? 어디를 가서 구경을 하느냐에 대한 언급 먼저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딘가에 대한 언급 먼저 할 거야. 찾아볼게요. 百货商店 여기 장소 있네. 그쵸? 백화점 안에 땡땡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번 문장은 B번 문장 뒤에 올 거예요. 자, 그럼 B번 문장 볼까요? 백화점 안에 过季的衣服. 자, 계절이 지난 옷. 过季 계절이 지난 철 지난 옷들이 모두 어때요? 在打折. 여러분 여기서 在는 이 在 품사 뭐예요? 아, 개사 아니야. 이게 개사면은 뒤에 장소 명사가 와야 돼요. 그렇죠? 그 뭐 동사? 동사 아니지. 打折가 동사지. 打折가 할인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인데 그럼 동사 앞에 있는 在는 뭐예요? 부사죠. 그래서 이 동사를 진행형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할인하고 있는 중이다. 세일 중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부사로 썼어요. 그래서 철진한 옷들 다 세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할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랑 엄마는 내일 가서 거기 백화점 가서 거기 구경 다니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마지막 문장 어디다 놓을 거야? 冬天就要来了. 겨울이 이제 곧 오려고 합니다. 임박해. 곧 임박해 오는 시제 상태, 그쵸? 원래는 기본형은 要 땡땡 了예요. 근데 이제 앞에다가 就나 马上就도 덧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곧 뭐뭐뭐 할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그래서 여러분 겨울이 이제 곧 오려고 하니까 어때요? 백화점이 철진한 옷들을 세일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거기 백화점 가서 구경할 거야. 이렇게 해서 정답 CBA가 되겠습니다. 우리 문제 풀어봤습니다. 우리 문제도 풀어봤는데 중간중간 또 살짝 제가 여러분의 앞으로 5급도 할 거잖아요. 그렇죠? 준비를 위해서 중요한 단어도 같이 넣어놨으니까 복습하시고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